2024년 갑진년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네. 우리 갑진년에 들어서서 우리 닭띠분들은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올해는 때가 아니다. 무언가를 하려고 해도 참고 기다리고 견뎌야 됩니다. 전체적인 기운이 갑진년에는 조금 좋지는 않아요. 우리 닭띠분들이 어떻게 보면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뭔가 자꾸 어긋나고 어떻게 보면 좀 발이 묶인다고 하죠. 제약이 많고 그로 인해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도 있고 거기에서 또 이제 건강 쪽으로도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우리 닭띠분들은 마음을 다스리면서 조금 움직이시는 거는 조금 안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애라든지 결혼 이런 거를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아직은 올해는 때가 아니기 때문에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 갑진년을 조금 넘어서서 이렇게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또 이별수가 들어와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연애 부분에 대해서 뭔가 조금 안 풀린다 하시는 분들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언젠가는 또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올해는 좀 가볍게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재물 쪽, 금전 쪽으로 보시면은 뜻하지 않는 금전이 들어올 수는 있어요. 우리 닭띠분들이. 근데 그로 인해서 목돈이 생겼다고 해서 내가 이거 어차피 나한테 없었던 돈이니까 생겼으니까 새로운 거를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면 투자를 해야겠다, 주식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 하지 마세요. 차라리 그 돈을, 뜻하지 않는 돈이 또 언젠가는 빠져나가거든요. 다른 걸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몸을 다쳐서 몸으로 이런 병원비라든지 이렇게 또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나 이런 쪽에 대해서는 절대 꽁돈이, 목돈이 들어온다고 해도 절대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직장이라든지 사업 이런 부분, 새로운 직장을 간다든지 이직을 한다든지 사업을 확장을 한다든지 준비를 한다든지 절대 하지 마세요. 올해는. 갑진년에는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좀 어렵습니다. 우리 닭띠분들이. 나이별로 보자면 우리 2005년 을유생에 들어서는 분들은요, 이분들은 그래도 닭띠분들 치고는 운기가 나쁘지는 않아요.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애정운, 이런 것도 크게 나쁘지는 않는데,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조금 뭔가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이래야 되거든요. 이럴 때는 운기가 나쁘지 않다고 해서 막 내가 발버둥 치고 움직이는 것보다는 새롭게 내가 준비를 한다, 새로운 뭐 직장을 준비를 한다, 내가 새로운 꿈에 도전을 한다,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좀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을유생 분들이 있잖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 내가 한 자리에 머물러서 뿌리를 내리긴 좀 어려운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걸어가면서도 뭔가 하다가도 넘어지고 하다가도 넘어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직장이라든지 이런 거를 나의 꿈을 만약에 도전을 하거나 준비를 하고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이런 분들은 공무원이라든지 군인, 뭐 공무원은 또 뭐 경찰이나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또한 운동선수 이런 분들은 뭔가 내가 한 자리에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이런 직업적을 좀 고려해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993년 계유생, 이분들은 내가 사업이라든지 직장 그리고 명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운기는 올라서거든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닭띠분들 전체적인 운은 때가 아니다, 기다려라, 이 말이거든요. 사업은 확장하시면 안 되고 직장에서 내가 새로운 이직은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이 한 직장에서 내가 여기서 승진을 한다거나 꾸준히 여기서 인정받는 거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내가 이제 내 스스로 이제 노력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자기 자신을 단단하게 만들어 가는 하나의 계획과 준비가 필요하고요. 우리 계유생 분들은 사고수가 들어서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시는 거는 조금 피하셔야 됩니다. 활동을 이렇게 운동을 한다든지 해외 뭐 여행을 다니셔서 위험한 장소에 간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1981년 우리 신유생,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부모의 덕이 약해요. 부모의 덕이 약해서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내가 한 직장의 뿌리를 잘 내려서 잘 걸어오시는 분들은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직장 내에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승진할 수 있는 이런 운기는 올라서거든요. 근데 다만 이분들은 좀 자존심이 또 강해요. 자기 고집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왠지 내가 잘난 맛에 나 잘된 거에 흠뻑 취해서 자만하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걸로 인해서 내가 자만해서 여기에 정신을 못 차리면 다시 또 추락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운기가 올라갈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1969년 기유생, 이분들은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이라든지 직장 부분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겪으실 거예요. 좀 올해 초반에는 좀 운기가 좀 풀리지는 않으실 건데요. 좀 잘 참고 넘어가시면은 하반기에는 그래도 서서히 좀 풀릴 운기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만 좀 잘 조심을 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분들이 조금 건강에 좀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정신적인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안 좋은 기운이 들어서고 건강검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꾸준히 자기 몸 관리하면서 잘 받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분들 또한 고집이 세기 때문에 고집 또한 많이 내려놓고 마음 안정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기유생 분들이. 그리고 1957년 우리 정유생에 들어서시는 분들은요, 이분들도 부모의 덕이 없어요. 부모의 덕이 없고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건데 올해는 조금 무난하게 좀 넘어가실 수는 있어요. 근데 다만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고 무언가를 준비를 하고 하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조금 남의 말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분들 자존심 굉장히 세고요. 이분들 또한 고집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래서 남의 말을 좀 잘 안 듣는 경향이 커요. 우리 정유생분들이. 그래서 올해는 남의 말을 좀 잘 듣고 이렇게 신중하게 나 좀 귀를 기울여 가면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1945년 을유생에 들어서시는 분들은 다른 닭띠분들에 비해서는 운기는 나쁘지는 않아요. 건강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잘 넘어가실 수는 있거든요. 근데 연세가 있다 보니까 항상 이분들은 가장 중요한 거는 연세, 나이, 건강. 건강 좀 유의하시고 자손들로 인해서 그래도 좀 좋은 소식은 좀 들어오실 것 같거든요. 우리 을유생 80세 들어서시는 분들은 본인들 건강에만 좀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